네, 안녕하십니까. 정봉주입니다. 오늘 뭐 이진숙 방통위원장, 전 방통위원장이 수갑차고 잡혀갔습니다. 아, 정말 뭐 <clears throat> 영웅 됐어요. 예, 우파의 영웅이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아무튼 뭐 국힘이 참 그것도 하나 못 막고 있는 거 보면서 답답하다는 생각이 드는데, 뭐 제가 봤을 때는 오늘 뭐 그걸 논평을 말씀드리는 건 아닌데, 예, 참 안 됐더라고요. 예, 그거 참 그걸 하나 못 막네 국힘이. 예, 그런 생각이 드는 하루였습니다. 자, 오늘 계속해서 이제 한반도 주변 정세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많은 그 언론에서, 특히 이제 JTBC나 MBC 이런 언론에서 주로 이제 많이 다루는 내용이 뭐냐면, 중국이 지금 대만 봉쇄, 대만 해협 봉쇄 훈련을 하고 있다. 뭐 아나콘다 훈련 뭐 이러면서 이제 이 대만 해협을 봉쇄, 대만 전체를 이제 봉쇄하는 그런 훈련을 하고 있다. 뭐 이렇게 하면서 상당히 그 중국이 대만에 대해서 상당히 우위에 있는 것처럼, 예, 그렇게 영상을 많이 찍더라고요. 그리고 또 대한민국 언론들은 대부분 다 압도적으로, 예, 중국이 대만을 뭐 완전히 그냥 할 수 있는 시간 문제인 것처럼 이렇게 방송을 찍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걸 보면서 뭐 지난번에도 제가 사실은 뭐 이제 대만 침공을 뭐 망설이는 이유가 대만이 이제 중국으로 진공할 수 있다라는 제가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그런 얘기는 아예 안 하는데 저만 하는 거예요. 이 영상, 이 채널에서. 근데 저는 대만이 중국으로 진공하는 가능성은 당연히 있는 거고, 왜? 중국 안에 있는 반발 세력들이 엄청나게 많기 때문에. 지금 뭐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가 자유민주주의 국가일 때도 선거 다 하고 국민투표 다 하고 선거 다 했던 그 시절에도 어땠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간접민주주의라 그래가지고 이제 뭐 체육관 선거 같은 거 하고 했잖아요. 전두환 때. 그때 우리가 대통령 직선제 요구하고 막 또 국회의원은 그 선거로 다 뽑았지 않습니까? 그래도 우리가 이 정치에 대한 불만이 되게 많았잖아. 근데 그때 한국의 경제 상황이 어땠어요? 엄청나게 1년에 몇 십몇 프로 성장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치적 민주주의를 요구했어요, 안 했어요? 했죠. 지금 중국이 어떻습니까?
경제적으로 상당히 좋다가 지금 상당히 좀 경제가 어려운 상황이죠. 이런 상황에서 중국 내부에서 정치 민주화에 대한 요구가 없을까요? 그리고 그 15억 인구가 그 많은 사람이 바글바글 대면서 그 정치적인 자유에 대한 어떤 그 요구가 없겠냐고. 그리고 좀 북한처럼 저렇게 완전히 통제된 사회가 아니라 뭐 서로 뭐 보니까 뭐 거의 한국하고 똑같아. 뭐 요기요로 배달시켜 먹고 뭐 이런 거 다 똑같고, 배달앱도 다 있고 뭐 핸드폰도 다 있고 전기차도 다 있어. 다만 없는 게 뭐냐면 선거야. 왜 선거가 없냐? 공산주의는 선거가 없죠. 프롤레타리아 일당 독재니까. 예, 공산주의 일당 독재이기 때문에 선거가 용납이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그거를 지금까지 무마시켜 왔던 게 뭐냐면 경제 성장률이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천안문 사태 때, 천안문 사태가 일어났던 가장 큰 이유가 중국이라는 나라가 이제 성장을 하기 직전의 어떤 그 느낌, 그러니까 전 인민이 잘 사는 게 아니라 특수한 계층들만 잘 살았던 어떤 그런 과정에 대한 불만 때문에 천안문이 터졌어요. 그리고 그것을 더불어서 정치 민주화에 대한 요구사항이 커졌단 말이야. 근데 그게 좀 이제 물론 무력으로 진압한 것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공산 중국이 엄청난 경제 성장을 하면서 90년대 이후부터 계속 이제 2000년대까지 그거를 이제 무마시킨 거지. 왜? 아, 돈을 많이 버니까. 국민들이 그러니까 뭐 경제적으로 포만감을 느끼면서 정치 민주화에 대한 어떤 그 요구가 좀 떨어지겠지 이제 기대를 한 거야. 근데 아시잖아요. 경제적으로 아무리 포만감을 느껴도 우리도 민주화를 경험했지만 국민들이 정치 민주화에 대해서 요구가 떨어지겠어요? 그렇지 않단 말이야. 특히 한국같이 어떻게 보면 작은 뭐 인구를 가지고 있는 것도 아니고 15억, 16억 하고 있는 그 어떤 인구를 갖고 있는 나라에서 어떻게 다양성에 대한 요구사항이 없겠어요. 그리고 큰 나라가 한 중앙집권으로, 공산당이라는 중앙집권으로 획일화된 통치를 받다 보면 더 어떻게 보면 특수성, 각 지역의 특수성을 인정하지 못하는 상황이 올 거 아니야? 그렇죠? 우리같이 이렇게 작은 나라에서도 뭐 전라도가 다르고 경상도가 다르고 이런 서로 간에 뭐 지역이 다르네 뭐네 해서 이렇게 지방자치를 해도 다른데 중국 같은 나라는 얼마나 다르겠어. 그러니까 당연히 뭐가 있겠어요. 자치에 대한 욕구가 있을 것이고 본인들이 특수성에 대해서 인정해달라는 욕구가 있을 거란 말이야. 그게 바로 퉁쳐서 민주주의라는 겁니다. 민주주의라는 게 뭐냐면 결국은 우리는 다른 걸 인정해달라는 게 민주주의인 거예요. 민주주의라는 게. 딴 게 아니야. 난 너랑 다른데 그걸 좀 인정해서 통치를 해줘. 그래서 민의에 의한 통치가 이루어지는 게 바로 민주주의인 겁니다. 다른 것, different. 이 different라는 개념을 가장 중요시 여기는 게 바로 민주주의란 말이야. 근데 그게 중국에서 지금 먹히겠냐 말이야. 이런 획일화된 통제가. 근데 그래서 제가 대만 진공이 일어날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사실은 중국이 더 무서워하는 게 있어. 네, 중국이 더 무서워하는 게 있습니다. 왜 그러냐? 지금 이제 JTBC나 MBC 이런 데서는 중국이 대만을 포위해가지고 대만이 뭐 중국이 막 공수부대도 날리고 뭐 드론 같은 거 막 해가지고 결국은 금방 어떻게 보면 점령을 당할 것이다 라고 이제 얘기를 하지만 실제로 대만이 그렇게 호락호락한 나라가 아니야. 예, 왜? 일단 경제적으로 상당히 부흥했잖아요. 우리가 돈이 많으면요, 방법이 많아져요. 그러니까 대만이 만약에 가난한 나라였다면 그러면은 방법이 별로 없지. 왜? 인구도 적고. 근데 돈이 많잖아요. 우리도 어떻게 보면 각 가정이 돈 많은 집은 어때? 집에 가보면 막 별의별 게 다 있잖아. 막 장치도 막 가전제품도 그렇고 별의별 장치가 다 돼 있지만 없는 집에서는 단촐하잖아요. 마찬가지로 대만도 워낙 돈을 많이 버니까 기본적으로 무기나 이런 것들이 엄청 현대화돼 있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대만이 어디를 침략할 정도는 아니래도 자기 국가나 방어할 정도의 힘은 있다는 얘기야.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기본적으로 우리가 점령이 당하더라도 상당히 상대한테 치명적인 뭘 입힌다? 타격을 입히면서 점령을 당할 거라는 거야. 그리고 가장 최대한 늦추면서. 근데 이게 중요한 거예요. 상대한테 치명적인 타격도 타격이지만 최대한 늦출 수 있는 가능성은 되게 높다. 예, 대만이. 근데 왜 대만은 그러면 최대한 늦출 수 있는 그런 작전을 할 것이냐? 응? 바로 그거는 중국이라는 나라가 자원이 자급자족이 안 되는 나라라는 거예요. 이게 핵심이야. 우리가 미국이라는 나라가 양대 전쟁을 했잖아요, 예전에. 대서양 전쟁을 하고 태평양 전쟁을 했어. 유럽에서 독일하고 싸우고 일본에서 태평양에서 일본하고 싸웠어요. 우리가 지금도 독일, 일본 하면 대단한 나라잖아. 뭐 물건 하나 만들어도 대단하게, 물건 하나를 만들어도 얼마나 완벽하게 만들어요, 걔네들이. 그 물건을 이렇게 완벽하게 만들었다는 것은 걔네들이 얼마나 꼼꼼한 애들이냐, 그리고 걔네들이 얼마나 악착 같은 민족이냐는 얘기야. 어? 요즘도 독일 교민들 만나면 하는 얘기가 뭐야? 독일 국민들은 지치질 않는 민족 같대. 딱 그 얘기해. 제가 몇 번이나 독일 여행 갔다 와서 느끼지만 독일 사람들만큼 강건해 보이는 사람들이 없어요. 예, 부지런하고. 예. 그럼 전쟁도 얼마나 잘하겠어. 일본 봐요. 우린 지금 일본 봐도 부지런하잖아. 어? 부지런하잖아, 일본. 일본만큼 어떻게 반듯한 나라가 어딨어. 저렇게 일사불란하게 전쟁을 했다고 봐요. 그 일사불란한 민족 둘, 그리고 전 세계에서 가장 A형스러운 민족. 우리가 A형이라는 게 어때? 혈액형 A형이 어때? 답답할 정도로 질서가 정연하면서 답답할 정도로 참을성이 강한 혈액형이잖아. 이게 공격을 하는데 참는다는 개념이 얼마나 무서워, 공격하는 입장에서. 아무리 때려도 뭐 항복을 안 하는 거야. 결국은 히틀러까지 자살할 때까지 항복 안 하냐, 독일. 집요한 거지. 죽기 살기야, 죽기 살기. 일본도 마찬가지. 그 집요한 민족, 그 똑똑한 민족, 그 두 민족을 동시에 해서 이긴 게 미국이란 말이지. 그럼 그 이유가 뭐예요? 미국의 나라가 자원이 자급자족이 되는 나라였던 거야. 자원이. 그리고 적이 자기들의 해안선을 봉쇄하기에 너무 멀리 위치해 있었던 거지. 그러니까 엄청나게 많은 군수물자라든지 이런 것들을, 그리고 이제 자국민들이 그냥 생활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자원들을 얼마든지 본인들이 나라에서 자립할 수 있는 그런 태세가 갖춰져 있는 게 미국이었던 거죠. 그러니까 장기전이 가능했던 거야, 장기전이. 그러니까 아무리 뭐 제 아무리 일본 놈이고 미국, 독일 놈이 뭐 참을성 있게 건져도, 아니 뭐 끝도 없이 탱크를 찍어내고 끝도 없이 배를 찍어내고 계속 뭐 국민들 전체가 그냥 먹을 게 계속 땅에서 막 솟아나오는데, 뭐 100년도 할 수, 전쟁을 100년도 할 수 있는 상황인데 어떻게 그 미국을 이기겠어요? 응? 한마디로 전쟁이라는 거는 수행 능력, 그러니까 지속 가능한 전쟁 능력이 있어야 되는 거야. 네. 마치 우리도 그렇잖아요. 우리가 만약에 뭔가 한정돼 있다는 느낌이 들면 뭔가 어때요? 마음이 급해지잖아. 내가 예를 들어, 야, 막 뭐 식량 3일 만에 뭐 3일치만 줄게 이러면 갑자기 막 사람이 어때? 상상력, 창의력 이렇게 떨어지잖아요. 뭔가 이게 딱 시간이 막혀 있다 그러면. 근데 시간이라는 것이 아야 얼마든지 해봐 이러면 어때? 아, 무한한 상상력이 생기지. 한마디로 전술 전략이 막 생기는 거지. 그만큼 보급이 중요한 거야, 전쟁에서. 자, 그러면 이제 답이 나왔죠? 이 중국이라는 나라가 말이에요. 자급자족이 안 된다면 그걸 어디서 끌고 와? 네. 육로로 가져와? 인도가 자기 나라하고 친한 것도 아닌데? 그리고 육로라는 것은요, 예전이나 지금이나 마찬가지지만 육로로 뭘 운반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해. 네. 거의 불가능하다고. 왜? 우리가 소 달구지니 뭐니 열차로 운반하는 거하고 이 배로 운반하는 것은 물량 자체의 차원이 다르잖아요. 네. 컨테이너, 엄청난 컨테이너선하고 열차 몇 개로 이렇게 운반하는 거는 이미 게임이 안 되는 거야. 어? 무슨 말씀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이미 일찌감치 그 해운, 그 섬, 그 소위 얘기해서 이 해운의 힘을 제일 먼저 인식한 게 대영제국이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물길을 터야 부국이 된다. 반대로 얘기하면 물길이 막히면 어떻게 된다? 망한다는 거야. 패망이야. 패망. 그러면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중국이라는 나라가 대만하고 전쟁을 해서 바다에서 싸우면 미국은 어떤 명분을 가지게 됩니까? 지금은 솔직히 하고 싶어도 못하잖아. 왜?
우리가 이런 게 있어. 국제법에서 제일 중요한 원칙인데 항해의 자유. 그래서 항해의 자유. 항해의 자유. 그러니까 어떤 배도 공해에서 항해를 할 수 있는 자유가 있단 말이야. 단 조건. 전쟁이 났을 때 적대국에 있어서는 어떻게 한다? 제외가 되는 거죠. 항해의 자유. 항해의 자유가 적대국에 대해서, 이게 교전국에 있어서는 항해의 자유가 제한이 돼. 한마디로 포격을 할 수 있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항해의 자유를 제한할 수 있는 거야. 그러면 중국이라는 나라가 만약에 대만을 침공을 했다. 그러면 이제 미국하고 중국이 전쟁 상태에 돌입이 됐을 때 지금은 못하는 걸 그때는 할 수 있는 게 가장 뭐겠어요? 중국으로 들어가는 모든 물자를 다 막을 수 있어. 어떻게? 합법적으로. 예. 합법적으로 막을 수 있는 거야. 이게 전쟁에 있어서 일단 이게 합법이냐 불법이냐가 되게 중요합니다. 일본도 그것 때문에 솔직히 전쟁 초기에 망쳤잖아요. 진주만을 폭격하기 전에 일본 주미 일본 대사가 먼저 선전포고를 줘야 되는데 얘네들이 그걸 늦어가지고 폭격을 하고 난 다음에 줬어. 그러니까 뭐가 돼? 침략전쟁이 되고 결국은 뭐다? 전범국가가 돼버리는 거예요. 전범국가. 예. 한마디로 국제법 위반이라는 거지. 그러니까 지금 미국이라는 나라가 합법적으로 중국을 봉쇄할 수 있는 명분이 생기는 게 뭐냐면 중국이 대만을 침공하는 거예요. 이 얘기를 안 해주는 거야. 아무도 JTBC나 MBC나 뭐 하는 게. 저는 국제법을 제가 공부해봐서 그런지 항상 그것만 생각 들더라고. 아니 어차피 국제법도 국제법이지만 기본적으로 중국이라는 나라가 자원이 자급자족이 안 되는 나라고 원유를 수입해야 되는 나라고, 응? 그리고 전쟁 났는데 지금 걔네들이 아무리 뭐 태양광이네 뭐 2차 전지 아무리 잘 만들면 뭐예요. 어차피 움직이는 거 다 석유로 움직이는데. 아니 전차가 뭐 태양광 패널 쓰고 어떻게 가요? 어? 항공기가 무조건 항공유 넣어야지. 걔네들이 무슨 뭐 패널로 가겠어? 그러니까 걔네들이 아무리 제 아무리 태양열 잘 만들고 뭔 재생에너지 잘 만들어봐야 전쟁에서는 무조건 다 뭐다? 석유야. 그리고 지금 생활하려고 쓰는 석유의 몇 배가 들겠어요, 전쟁을 하면. 중국이 아무리 그걸 비축해 놓은들 기본적으로 우리가 소위 얘기해서 바다를 통제해버린다. 중국을 해양 봉쇄를 한다고 칩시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 전쟁도 전쟁이지만 15억 인구를 뭘로 먹여 살릴 거야? 응? 15억 인구가 경제생활을 해야지 뭐가 나와? 전쟁 물자가 나오는 거 아니에요. 15억 인구가 소위 얘기해서 생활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이 도래한다 쳐. 어? 뭐 식량을 못 가져온다고 쳐. 어? 배급을 한다고 쳐.
중국이 도대체 얼마나 오랫동안 전쟁을 수행할 수 있겠습니까? 근데 가장 중요한 거, 대만이 만약에 중국이 쪼그라드는 것을 알고 있다고 한다면 대만은 버티기 작전에 들어가겠어요, 안 들어가겠어요? 그리고 미국이 바로 그 중국이 말라 죽게끔 만들기 위한 전략을 하겠어요, 안 하겠어요? 이미 그거를 지금 대만은 이미 상정해 놓고 있어. 상정해 놓고. 미국하고 대만은 이미 그걸 상정해 놓고 있어요. 대만 침공 봉쇄를 해서 대만을 점령하는 것이 늦어지면 늦어질수록 어떻게 된다? 중국은 말라 죽어가는 거야. 장기전이 되면 될수록. 이게 미국에서 중국 전선이 머니까 미국이 전쟁 수행을 하기가 되게 어렵다는 얘기도 있어요. 저도 예전에 그런 논리로 한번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근데 맞아. 왜? 수송선이 기니까. 근데 단점이 뭐냐? 전쟁터가 자국인 거야. 중국은. 전쟁터가 자국이니까 어떻게 돼? 전쟁을 하고 있는 동안에 자국민들과 자국 물자들이 어떻게 돼? 고갈이 돼버리는 거지. 예, 가장 중요한 게 해양봉쇄인 거야. 이게 무서운 거예요, 해양봉쇄가. 미국은 해양봉쇄가 없으니까 수송선이 멀긴 해도 계속 날릴 수 있어, 계속. 그리고 우리가 막 HD 현대 이런 데서 계속 배 찍어내고. 지금 미국이라는 나라가 전 세계 장성들 불러다가 뭐 머리 다 깎아라, 살 다 빼라, 뭐 수염 깎아라 이렇게 하는 이유가 뭐야? 걔네들 지금 전쟁 준비하는 거예요. 지금 미국이 전쟁 준비하는 거야. 왜 전쟁 준비를 하느냐? 기본적으로 중국이 오판을 하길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중국이 어떻게 오판을 해? 지금 이런 걸 아셔야 돼요. 미국은 지상군이 필요 없어. 중국을 말라 죽이게 할 때. 중국을 패망시키는데 미국은 지상군이 필요 없습니다. 그냥 알아서 공멸해버려. 본토로 들어갈 필요도 없어, 미국이. 그냥 항공기하고 배로 해양 봉쇄해버리면 중국은 끝나는 거야. 예, 끝나는 겁니다. 그리고 미국이 갖고 있는 그 스텔스기로, 예를 들면 벙커버스터 같은 거 비슷한 용도로, 그냥 배를 그냥 폭격을 한다고 생각해 주십시오. 그리고 계속 어떻게 보면 지나가는 유조선이고 뭐고 다 막아버린다고 생각해봐. 중국으로 들어가는 엄청난 석유. 그리고 교전이 됐을 때 인도가 중국한테 석유를 팔 수 있겠어요? 그리고 러시아가 중국한테 석유를 팔 수 있겠냐고. 교전 중에. 러시아한테 가장 먼저 석유 금수 조치를 하겠죠. 예, 못 사게 하겠죠. 인도도 마찬가지고. 예. 살려고 한들 엄청 비싸겠지, 석유가. 그리고 일단은 기본적으로 육로로 있는 모든 석유를 다 폭파해 버리겠죠. 예, 파이프라인이 뭐냐. 그러니까 이 해로로 들어온 건 다 봉쇄야, 그냥 무조건. 근데 그거에 대해서 방송하는 데가 아무도 없는 거야. 그러니까 제가 청년의 힘에서도 얘기를 해주지 않습니까?
국제정세에서 한반도를 둘러싼 모든 국제정세에서 이렇게 자세하게 국제정세를 설명해 주는 데가 없어요. 그리고 다 이상한 뜬구름 잡는 얘기만 하는 거야. 되게 그냥 이분법적인 생각으로. 이렇게 다이나믹하게 얘기를 해줘야 되는 거지. 실제로 중국이 가장 걱정하는 게 뭔지를 얘기해 주는 건데 그냥 뭐 자기 입장만 얘기하는 거야. 중국이 제일 걱정하는 거 딱 하나예요. 해양봉쇄야. 전쟁 딱 나는 순간, 어? 대만을 봉쇄하는 게 아니라 자기들이 봉쇄를 당해. 자기들이. 그게 가장 무서워서 지금 대만 침공 못하는 거예요. 어? 지금 어떻게 보면 너무 자명한 내용 아니야? 자명한 내용. 그러니까 교전 나면은 뭐 누가 그러잖아요. 대만 침공 전쟁 나면 남한도 전쟁 난다 막 그러잖아. 남한도 지상군 갈 필요도 없어. 그냥 배만 가면 돼 다. 봉쇄하는데 그냥 옆에서 이게 서주면 돼. 예. 항공기 한번 몇 대 떠주고 그러면 되는 거야. 뭐 지상군? 아, 절대 갈 필요가 없어. 주한미군이 어딜 가. 지상군은 안 간다니까. 그냥 해양 봉쇄해서 중국 그냥 다 고사시키고 끝나는 거예요. 한 1년만 만약에 전쟁이 지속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어? 만약에 우크라이나 전쟁처럼 3년 되면 어떻게 할 것 같아? 중국 그냥 말라 죽는 거야. 무조건 항복이에요. 무조건 항복. 무조건 항복입니다. 뭐 굳이 뭐 이렇게 일본 때처럼 원자폭탄 떨어뜨리고 할 필요도 없어. 그냥 무조건 항복이야. 예, 그런 상황이 벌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러면 왜 무조건 항복이냐? 안에서 이제 봉기가 일어나겠지. 중국 공산당 내려와라 라는 얘기가 나오겠지. 그래서 이제 대만이 진공한다는 얘기가 그래서 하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오늘 얘기는 정말 중요한 얘기인데 결국은 중국이 가장 두려워하는 상황은 자기들이 대만을 봉쇄하고 대만을 점령하는 거 하기 전에 본인들이 봉쇄당할 것을 가장 걱정하는 게 바로 대만을 침공을 망설이는 가장 큰 이유다. 이 핵심적인 얘기를 말씀드리고자 오늘 영상 올렸고, 늘 말씀드리지만 이런 인사이트를 가지려면 본부장이 말한다, 시대를 말한다, 금융을 말한다를 읽어보시면 제가 갖고 있는 이런 인사이트가 생긴다. 당부드리고 읽어보길 당부드리고 그 다음에 유료 구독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